동안 모조리 빼앗아가기도 했고, 빅테크들이 이제 초거대 에이아이 사업을 확장하거나 새롭게 서비스를 선보이면서 상용화에 이제 속도가 붙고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어, 어제 말씀드린 대로 현재 시장은 단기 고점 형성 후 쉬어가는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뭐 그래도 미증시 대비해서는 잘 버텼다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 이제 시장 하락 트리거인 부채 한도 협상, 뭐 당연히 언젠가 타결이 될 가능성이 높지만 가는 길이 이제 쉬워 보이진 않고요. 우리 시장도 험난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어, 그만큼 리스크 관리, 그리고 포트 수익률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더더욱 종목 선별 그리고 타점은 중요시될 수밖에 없는 상태인 점 함께 체크를 좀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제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어, 그 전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번 주 이제 질문도 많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은 금양이라는 종목 간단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양은 일단 얼마 전 몽골 리튬 광산 개발사 지분 육십 퍼센트 인수 엠오유 소식에 주가가 급등했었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이천이십이 년 보시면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경 어, 주가가 거의 사천 원, 뭐 오천 원대에 있던 주가가 현재 일 년 만에 구만 원대까지 치솟는 모습을 보였죠. 어, 그리고 지금은 다시 이제 오만 원대에서 놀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금양하면 따라다니는 인물이 하나 있습니다. 일명 배터리 아저씨로 유명한 박순혁 금양 홍보이사죠. 네, 이 홍보이사가 회사에 사의를 표하면서 금양의 주가는 더더욱 빠르게 하락을 좀 했습니다. 어, 캔들이 작아서 안 커 보이지만 구만 원에서 오만 원이 왔으면 뭐 정말 간단하게 반토막이 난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어, 왜 그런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도 이제 금양이 업무 협약을 체결한 이제 몽골 광산에 대한 기대감으로 다시 여기 가지 않을까 이제 믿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신 듯 합니다. 근데 이제 객관적으로 실적부터 한번 보면요. 사월에 있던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어, 사천 원대에 있던 주가가 구만 원대까지 치솟은 게 너무 창피할 만큼 아직 적자인 상태입니다. 뭐 자주 말씀을 드리듯 뭔가 호재가 떴을 때 저도 알고 너도 알고 친구도 알고 이러면은 그 주가는 그때 고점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뭐 수주가 백십팔 조짜리다 이게 아니고 말 그대로 엠오유죠. 언제든 깨질 수 있는 이제 업무 협약이라는데 이제 업무 협약이 당장 매출로 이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주가는 일 년 만에 열 배 이상이 뛰었는데 당연히 그 업무 협약이라는 재료로 오를 만큼 올랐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배터리 아저씨가 갑자기 사의를 표한 이유 자체도 유튜브 방송에서 어떤 거랬죠?
장내 매도, 뭐 블록딜 및 교환사채 발행, 뭐 이런 매각 방법을 거론하고 회사의 자사주 어, 처분 계획을 특정 채널을 통해서 소수의 투자자들만 미리 접할 수 있도록 했기 때문이죠. 어, 이로 인해서 금양은 불성실 공시 법인 지정이 됐었고 지금은 사실상 불성실 공시 악재만 부각되고 있고 상승 모멘텀이 아웃됐다 볼 수 있겠죠. 뭐 아직도 좀 미련이 있으신 분들은 리튬이 이제 어떤 산업인지 좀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리튬 개발 사업이 물건 만들듯이 이제 뚝딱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굉장히 이제 가시적 성과를 내기 어려운 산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상승이 다시 나오려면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회사의 실적이나 아니면 그 이상을, 어, 이상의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추가 호재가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으로서는 뭐 당장 여기서 많이 빠졌으니까 기술적 반등이 가능한 자리인지 몰라도 다시 여기까지 돌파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구간이라고 판단이 듭니다. 어, 그래서, 어, 그렇다고 하락 추세가 멈췄느냐? 그것도 아니죠. 추가적으로 이제 뭐 보시면은 기대감으로 올랐기 때문에 그 기대감이 이제 오른 주가가 무너졌을 때 하방 압력은 당연히 더 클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버텨줘야 되는 구간에서 못 버텨지면서 일 차적으로 그 기대감이 이미 많이 무너졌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라인까지 이탈한다면 여기까지 뭐 빠져도 당연히 이상한 자리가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제 매번 말씀드리는 게요. 이렇게 기대감으로 오른 종목, 근데 더 이상 갈지 말지 확신 없는 종목, 이런 종목에 목매달아 매매 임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제는 뭐 지난번에 에코프로 엘엔에프 저 고점에 있는데 어떻게 해요 하시는 분들과 똑같이 당연히 매매 방식을 당연히 바꾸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뭐 그래서 뭐 결심을 하셔서 문자 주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어 계속해서 먹을 수 있는 종목으로 소개해드린 종목 신고가도 달성했고요. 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씩이라도 수익 구간 만들어주는 종목 문자 드리고 있으니까 뭐 수익 보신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우리는 시장 상황이 어떻든 이 종목이 어떻든 당연히 수익 나는 종목만 잘 공략하면 되니까요. 문자 보내주셔서 수익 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 전반적인 시장 상황하고 이제 궁금하신 부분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어, 오늘의 이제 제가 수익 날 만한 종목 또 찾아왔는데 뭐 구독자분들은 지금까지 그래 오셨듯이 수익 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되겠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종목은 이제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분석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그간 이제 추천 종목이나 개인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라인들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말 드립니다. 어, 당연히 이제 평생 투자 수다 주식 투자이니까요. 어, 제가 도움되는 말씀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방송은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 그럼 오늘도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우리가 봐야 될 종목은 코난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이고요. 네, 코난테크놀로지는 이제 구십구 년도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출신 연구진이 창업한 소프트웨어 기업입니다. 어, 자연어 처리 기술을 활용해서 검색 엔진 코난 서치를 서비스하고 있고요. 어, 자체 개발한 텍스트 그리고 동영상 및 음성 관련 에이아이 기술을 보유한 국내 유일의 이제 기업으로 업계 내 경쟁력을 지속 확대 중인 기업이라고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슈 보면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인공지능 테마는 이제 모두가 기억하듯 연초 엄청난 핫한 랠리를 좀 많이 보여줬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종목의 끼도 좋고 앞으로의 성장성이 많이 기대되기 때문인데요. 사실상 테마에서 섹터로 자리 잡을 만큼 시장 수급을 한동안 모조리 빼앗아 가기도 했고, 빅테크들이 이제 초거대 에이아이 사업을 확장하거나 새롭게 서비스를 선보이면서 상용화에 이제 속도가 붙고 있기 때문에 어, 리스크에 덜 민감하면서도 성장주에 속하는 에이아이 관련주가 메리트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종목들 최근에 다시 슬그머니 수급이 많이 유입되고 있는데요. 이제 다시 강세를 보이는 이유는 이제 에이아이 시장이 단기적인 모멘텀뿐만 아니라 중기적으로도 시장이 본격적으로 확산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보시면은, 어, 약한 경기 반등 국면에서 자본적 지출 비중이 높은 뭐 운송이나 에너지, 원자재 이런 자본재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 대신에 이제 경기에 이제 덜 민감하면서도 성장 테마에 속한 그룹이 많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요. 어, 이런 종목들을 제외하면 당연히 에이아이가 성장 테마 속 중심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뭐 반도체도 재고가 쌓이고 원자재도 원자재 가격에 따라서 이제 등락이 심할 수밖에 없는데 에이아이는 그런 게 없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에이아이가 좀 주목을 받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두 번째 이슈 보시면은 이제 추가로 이제 그간 온라인으로만 제공했던 챗 지피티 서비스가 이제 오픈에이아이 기업을 통해서 아이폰용에 이어 안드로이드용 앱 버전까지 출시 예정임을 밝혔습니다. 어, 오픈에이아이 창업자 샘 올트먼이 유월 구일 한국 방한 소식이 알려졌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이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하기 전 선점해둘 필요가 좀 있겠죠. 어, 여기 보시면은 샘 올트먼이 구일 한국을 방한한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단기뿐만 아니라 어, 이 종, 이 테마는 이제 중기까지 상승 모멘텀이 넘치는 종목인 것은 아셨을 겁니다. 다만 어디서 잡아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가 이제 매번 어떤 종목이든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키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 종목은 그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이제 많이 궁금하실 텐데, 이제 최대한 당연히 저점에서 시나리오 짜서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대내외적인 상황에 맞춰서 대응을 해나갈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시장 상황이 어쩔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따라서 저희도 정확한 타이밍 노리기 위해서는 장중 흐름 체크하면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만, 연락 주신 분들만 세세하게 라인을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그 전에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우선적으로 답장을 드릴 거고요. 이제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위 카톡 친구 추가나 핸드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코스닥, 코스피에 좋은 종목은 굉장히 많지만 뭐 좋은 종목이라도 매수 타점이 안 맞거나 매도 타점이 안 맞으면 당연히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라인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계속해서 뭐 이번 소개 종목뿐만 아니라 어, 다른 좋은 종목 그리고 매매하는 라인까지 모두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른 분들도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로 이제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개인 종목 때문에 매수할 여건이 안 되시는 경우도 있으실 텐데, 그러신 분들도 진단 받으시고 이제 이번 기회에 수익 종목까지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주, 지지난주 이제 소개해드린 종목 보시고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 많이 나셨을 것 같은데요. 수익 보신 분들은 이제 상세한 후기도 좀 남겨주시면 다음 시간 저는 더 힘내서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어, 주식쉘터였습니다.